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은 이전 영상인 거의 끝물을 바라보고 있는 더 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말고 1.6 가솔린 터보 중간 등급이었던 노블레스에 이어서 그보다 윗등급인 최고등급 시그니처에 대해서 어떤 구성이 추가되었을지 간략히 알아볼 텐데요. 시그니처의 기본 차값은 3,511만원, 여기에 개별 소비세 인하, 취득세 및 기타 비용을 다 더하면 실구매가는 3,680만원 정도가 나온다 보시면 되고, 시그니처 X라인이라는 등급이 있습니다. 요건 한마디로 차량의 범퍼나 각종 그릴, 휠, X라인 전용 디자인이 들어가면서 그냥 쉽게 설명하자면 블랙 패키지, 차량 곳곳에 있던 크롬들이 깜장으로 죽어버리고 디자인이 살짝 바뀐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인테리어에도 블랙 스웨이드나 투톤 핸들 이런 부분이 적용되기 때문에 옵션 값이 시그니처 대비 한 65만원? 취득세 다 하면 한 70만원 정도가 점프하는데, 역대 기아차들 그래비티나 X라인 이런 중고차들 보면 가격 방어가 거의 다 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출고 대기가 살짝 밀릴 수는 있는데 조금 더 독특한 외장을 원하신다면 선택했을 때 후회될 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시그니처 등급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시그니처는 노블레스 대비 실구매 가격 기준 270만원 정도가 점프하는데, 오늘은 과연 시그니처가 컴퓨터 한 대 값을 할지 값어치를 할지 간략히 알아보도록 하죠. 야간에 조금 더 먼 거리를 비춰주는 프로젝션 타입으로 바뀌면서 전 후면부의 방향지등도 LED로, 차량에 다가가면 나를 조금 더 격하게 반겨주는 dynamic welcome light, LED 안개등, 도어 손잡이에 손을 넣으면 열리고 여기 네모 딱지를 터치하면 문이 잠기는 터치 타입 도어 핸들, 그리고 가장 기본 등급에선 블랙만 가능했고 중간 등급 노블레스부터 브라운도 가능했고 요번 시그니처부터 도라에몽 투톤의 요런 네이비 그레이 인테리어도 선택할 수 있게 됐다. 또한 인테리어에 은은하게 들어오는 ambient light, 곳곳에 블랙 wood grain garnish, 실제로 만져보면 당연하겠지만 시트지 느낌이 강해. 정말 벤츠 이런 친구들에서 정말 많이 쓰는 진짜 블랙 우드가 아니라 시트지 느낌이 강하다. 그리고 크래쉬 패드에 박음질 장식, 도어 센터 trim에도 은근 체감이 큰 인조가죽 감싸기, 그리고 조금 더 고급 인조가죽 시트. 최고 등급인데 아반떼도 인스퍼레이션 최고 등급에선 천연가죽으로 바뀌잖아요. 그런데 스포티지는 차값이 그래도 있는데 상위 등급에서 인조가죽이 기본? 그리고 동승석의 전동 시트, walk-in device, 허리받침대, 2열 열선, 2열 폴딩 레버, 1열 시트 밑에 조그마한 미니 포켓, 어디 무슨 익스프레스 이런 데서 15,000원에 사다가 붙여놓은 것 같은. 그리고 옷걸이형 헤드레스트, 헤드업 디스플레이, 내 스마트워치나 스마트폰이 스마트키 역할을 할 수 있는 디지털 키 2, 지문 인증으로 시동을 걸거나 각종 결제, 승인 이런 걸 할 수 있는 기능, 운전석의 메모리 시트, 운전석에 하차할 때 뒤로 당겨주는 이지 액세스, 후진할 때 사이드미러 거울이 자동으로 하향하는 기능, 요것도 없는 차만 타보셨으면 뭐 이게 필요 있나 싶겠지만 있던 차를 타다가 없던 차를 타면 주차할 때 꽤나 불편할 수 있는 기능. 요 정도가 실구매 가격 기준 270만원에 추가되는데 밑등급들에서 추가 옵션 구성을 통해서도 선택할 수 없었던 옵션은 navy gray 인테리어, ambient, wood grain garnish, crash pad stitch, 도어의 인조가죽 감싸기, 프리미엄 인조가죽, 1열 시트백 미니 포켓, 옷걸이형 헤드레스트, 운전석 메모리 시트, easy access, 후진 연동 미러 요 정도가 있고요. 나머지 외장 패키지, 시트 패키지, 헤드업 디스플레이 및 디지털 키 이런 건 밑등급에서 추가 옵션 구성으로 선택 가능했으나 저번에도 설명드렸지만 노블레스에서 옵션 어중간하게 넣을 바에 나중에 되팔 때 노블레스, 시그니처 요 이름값 자체만으로도 가격 차이가 꽤 벌어지니까 지금 신차 때 270 벌어졌어. 한 5년 타고 되팔 때도 150, 200 그 정도는 벌어지기 때문에 노블레스에서 어중간하게 옵션 뚱뚱하게 넣는 것보다 무조건 시그니처가 낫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의 색상은 밑등급들과 동일하게 화이트, heritage blue, wolf gray, gravity gray, Vesta blue, fusion black 요렇게 6가지가 있고 내장은 아까 설명드렸듯 네이비, 브라운, 블랙 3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 옵션 구성을 바로 한번 알아보자면 첫 번째는 25만원 상당의 19인치 휠로 기본으론 top blade 디자인에 18인치가 들어가는데 이 옵션을 추가하면 방패 모양의 19인치로 바뀐다. 하이브리드는 연비가 굉장히 많이 줄어들어서 휠을 키우면 손해가 막심해. 근데 어쨌든 차량 디자인에서 제일 중요한 게 헤드램프, 휠 이 두 가지다 보니까 선택했을 때 후회하시는 분은 아직 못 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124만원 상당의 안전 편의 옵션 드라이브와이즈 패키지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업그레이드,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인데 출차할 때나 주행할 때 사고 위험 시 제어나 제동을 도와주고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가장 기본 등급부터 있었던 스마트 크루즈에 이제는 운전 스타일을 연동해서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도 이제 고속도로의 진출입로에서도 감속을 도와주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 2도 방향지시 등을 넣으면 간을 싹 보다가 차로 변경까지 도와준다. 그리고 안전하차 경고, 후석 승객 알림, 전방주시 경고 카메라 요렇게 들어가는데 요거는 보험 성격의 안전 옵션이 더 있었으면 좋겠어. 혹은 나는 장거리를 주구장창 타, 주행량 자체가 많아 하시는 분들은 주행보조 기능이 똑똑해지기 때문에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기 때문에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45만원 상당의 순정 블랙박스 빌트인캠 2로 가격 대비 성능이 좋진 않아 분명해. 하지만 영상을 쉽게 빼서 돌려볼 수 있다는 장점이자 단점. 증강현실 내비는 빌트인캠이 찍은 영상에다가 내비게이션 정보를 투영해주는데 요것도 전시 차량을 한번 작동해 보시고 요즘에는 많이 선택하는 추세나 빌트인캠 2 플러스가 들어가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는 버전 팰리세이드 이런 친구들은 빌트인 캠2 플러스가 들어가다 보니까 스포티지는 끝물 차량이라 살짝 아쉬운 감은 있는 것 같다. 그리고 다음은 114만원 상당의 모니터링 패키지로 서라운드 모니터, 후측방 모니터, remote view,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스마트 키로 차량을 앞뒤로 딸깍, 원격 시동 버튼 눌러서 시동을 걸고 차량 앞뒤 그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몇 초 있다가 차가 우웅 하고 움직입니다. 그때 버튼을 딱 떼면 멈춘다. 그리고 기존 전 후방에 있었던 주차 센서가 이제는 측방에도 요 정도로 들어가는데 요거는 중고차값 방어도 좋고 차량 쓰는 내내 옵션 넣기 잘했다 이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 꼭 초보라서 이걸 선택해야겠다 이런 것보단 요즘에는 그래도 평균적으로 많이 선택하는 옵션. 그리고 다음은 59만원 상당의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로 6개의 일반 스피커에서 2개 늘어난 8개의 크렐 사운드로 바뀌는데, 가솔린은 active engine sound, 가상 배기음을 차량 내로 들려주는 소리박을 추가해주는데 가격 대비 구성이 나쁘진 않으나 개수 자체가 스포티지급이면 그래도 10개는 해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하는데 어쨌든 스피커가 조금 더 프리미엄으로 바뀐다. 그리고 마지막은 109만원 상당의 파노라마 선루프로 여러 장단점이 있지만 이것도 전시 차량을 확인해 보신 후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진짜 마지막 58만원 상당의 프리미엄은 메탈 페달이나 metal door scuff, 그리고 시트가 천연가죽으로 바뀌면서 스웨이드와 짬뽕이 들어간다. 현대기아 차에서 시트가 인조가죽이냐 천연가죽이냐 굉장한 차이를 보여주기 때문에 58만원이 전혀 아깝진 않은 옵션. 그래서 오늘은 19인치 휠, 프리미엄 드라이브와이즈 모니터링 요렇게 추가해서 알아보자면 등록 지역은 뭐 그냥 인천으로 해놓고 면세 조건 해당 없음, 취득세 및 부대 비용은 283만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여기에 개별 소비세 인하, 취득세 및 기타 비용을 다 더하면 4,040만원 정도의 실구매가가 나온다 보시면 되고요. 구매 방법은 할부나 일시불, 렌트리스, 계약기간 선택하셔서 선납금 혹은 보증금 선택하셔서 인수지역도 선택하시고 문의사항 적어서 보내주시면 2차어때 카잘 이란 어플에서 이렇게 견적 한번 내보시고 옵션 확인해보시고 문의사항 넣어서 상담 요청하게 하시면 각 지역의 담당자분들께서 견적이나 서비스나 현금 payback 이런 거 말씀해 주실 수도 있으니까 집 주변 대리점에 가셔서 견적과 서비스 한번 확인해 보시고 요 어플을 통해서도 견적 한번 확인해 보시면 정말 비싼 재산을 구매하는 것이기 때문에 꼭 한번 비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할부금을 간략히 알아보자면 초기에 납부해야 되는 취득세 및 기타 비용을 제외한 3,783만원을 전액 할부 시 3% 중반 금리 기준 36개월에 약 111만원, 60개월에 69만원, 선납금을 1,000만원 납부한다면 60개월에 56만원, 36개월에 89만원, 선납금을 2천만원 납부한다면 36개월에 60만원, 60개월에 37만원, 24개월에 88만원, 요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